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과연 이 친구가 이걸 이해할 수 있을까? 내 나이 정도 돼야 이 말은 이해할 수 있을 텐데 하면서 해도 그 정서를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진짜로 다 이해하는지 모르지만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게다가 유머 감각이 대단해요.
네.
아, 그럼요.
유머 감각이 있어서 보통 남자가 여자들을 많이 웃겨주잖아요. 근데 서로 비슷비슷해요.
네네.
서로를 웃겨주는 그 횟수나 강도가
그래서 저도 아니고 비슷비슷해요.
약간 너 이런 농담 날렸어? 내 거 한번 보여줄게 하면서 딱 또 날리면 네, 정말 굉장히 재미있는 친구예요.
배틀. 예.
정말 많이 제가 덕분에 웃고.
이야.
근데 사실 그런 여러 가지 것들도 있지만 가장 최근에는 그런 차 이 사람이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게 항간에 그런 여러 가지 사건과 뭐 이제 어떤 저를 굉장히 힘들게 했던 일 때문에 저 자신이 힘든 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참고 넘어가고 이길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친구에게까지 피해가 가고 그 친구마저도 힘들고 그 친구의 부모님까지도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을 맞았을 때에는 정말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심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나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같이 느끼고 같이 당하고 같이 무슨 죄가 있길래 같이 너무나 힘겨운 상황이었는데 그것을 저는 사실 미안하니까 표현을 못하고 너무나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손을 잡아주면서 힘내라고 저한테 자기는 나를 믿고 언제든지 따라줄 테니 기운 내고 오빠답지 않게 왜 이러냐고 나한테 손을 잡아줬을 때 그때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그때는
역시 우리 식구예요.
<laughs> 정말
그렇죠. 뭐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되죠.
아, 진짜 힘이 되죠. 그렇죠?
너무너무 힘이 되죠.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잘 안 울거든요. 제 손을 잡으면서 그 얘기를 했을 때 정말 이거는 걷잡을 수 없이 눈물이 많이 쏟아졌었어요.
아하.
전 진짜 그게 굉장히 지금도 사실 좀 약간 그 친구 앞에서 창피한데 고개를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눈물이 계속 떨어지는데 그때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제 기억에 그 친구도 제 눈물을 처음 봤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오늘 한번 우시겠습니까?
아니, 아니. 그런데 탈출하는 방법이 뭘까를 생각해 보면 뭐가 맞는지는 몰라요. 어떤 게 정답인지는 정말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계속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더 배우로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나 자신도 내 자신의 그 안 좋은 기운들, 기억들도 언젠가는 그냥 조금씩이라도 나의 어떤 마음이 전달이 되고 내가 누군지 알게 되겠지라는 그런 믿음인 거죠.
네네.
뭐.
네.
이런 질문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안 돼요. <laughs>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깨가요. 마취해서 깨가니까 빨리 물어봐요.
아, 예. 부록으로 하나.
좋은 소식 조만간 저희가 기대해도 될까요? <laughs>
그래요. 아니, 아주 아무래도 이제 그 가정을 가지게 되면 좀 더 연기에 몰입할 수가 있고 또 새로운 연기가 또 나오는 거예요. 진짜.
그쵸.
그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달라진다니까요. 그다음에 아이가 태어나면 세상을 보는 시각이 또 달라져요. 그러면서 이 배우의 연기가 차츰차츰 진화돼 가는 거죠.
네.
신랑, 신부를 사랑합니까? 야, 오늘 참 정말 병의 어떤 인간미도 많이 느끼게 되고. 저 어떻습니까? 배우로서의 어떤 최종 목표, 블록버스터 주인공 아니면 뭐 아카데미상 남우주연상 아니면 뭐 머니 뭐 어떤 걸.
어우, 저는 오늘 외국 토크쇼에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